자, 권리 힘든데 방파제, 옛날 방파제죠. 오늘 월요일인데 어, 어느 정도 사람이 많네요. 벌써 바람이 부노. 와, 또 머리요. 언제 이리 자랐냐. 어이구매, 전갱이 크다. 이것도 전갱이 나오는가 봐. 자, 한번 해봅시다. 갖고 왔나 모르겠다. 오늘의 장비는 집게입니다. 집게, 장갑, 쓰레기 봉투, 이십 리터, 오십 리터. 자, 저번에 전갱이 낚시를 한번 했는데 제 거를 보고 오신 분도 있고 다른 유튜버님 영상을 보고 오신 분도 있어요. 하여튼 사람이 많이 온답니다. 그만큼 또 쓰레기가 많이 쌓인다는 아, 댓글이 달렸습니다. 일단 방파제 주변, 방파제 마을 안에는 문화에서 이게 주민이 해야 되겠죠. 일단은 방파제 끝나면은 방파제 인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싯줄 있죠, 낚싯줄. 담배꽁초가 많더라고요. 자, 아, 이 위에는 뭐 이빨 찌꺼기 좀 있고, 요 위에는 바람이 날아갔을 거예요. 담배꽁초. 오! 좁쌀봉돌이 막 어디 흘리네. 이거, 이거 코팅인데 비싼 건데 이제 놔두면 다 쓰레기니까 제가 접수하겠습니다. 이거 In my pocket. 안녕하십니까. <laughs>
거기 안 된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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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요쪽으로 통 안 된다 하더라.
아, 그러니까 고기 많은데 사람 많아요 원래.
저쪽 사람 봐라.
담배꽁초 얼마나 비틀있네 이거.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큰 쓰레기는 아마 날라갔을 거예요. 이게 바람이 좀 불어서 여기가 모여 있는 게 있네. 이 밧줄하고 이제 다 모으고 계십니다. 이런 분은 갖고 갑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아저씨 겁니까? 예. 와, 잘하시네. <laughs> 여기, 여기 요즘은 잘하십니다. 이래. 한 김에요. 이 낚싯줄이 참 치우기도 매번 치우지만 낚싯줄, 바늘 이거 참 치우기 힘들어요 이게. 아이, 낚싯줄요. 낚싯줄 너무 힘들어요. 낚싯줄 진짜. 낚싯줄 낚싯줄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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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낚싯줄, 낚싯줄. 쓰레기 발견했습니다. 큰 거. 왕거이. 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정도 나오네요. 새 방파제, 등대 없는 방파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이동해 보겠습니다. 길을 비켜라. 길을 비켜라. 냥아, 이리 와봐. 곤리 새방파제입니다. 사람 많네요. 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세 분. 아마 제 생각에는 전갱이보다 사람이 많을 듯. 아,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고기가 나오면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오지 말아 해도 많이 와요. 이게. 어쩔 고기가 안 나오면 사람도 없고, 방파제에 고기가 없으면은 낚시꾼도 없죠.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게.
사장님, 사장님 때문에 이거 다 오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내 거만 보시지. 여기 낚시 오신데 불만사항.
아, 여기에 아, 어제는 이제 주말이라 그런지, 아우, 너무 지저분하다.
아, 음, 음,
여기 하고 나면은 깨끗하게 해요.
음.
했는데, 그 어제는 많이 지저분했어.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쓰레기, 쓰레기가 많다.
아주 쓰레기가 많아요. 그거지 뭐, 딴 거 없지 뭐.
또 있어요? 없어요.
예. 걸리는 거야 뭐 서로 간에 낚시니까.
음, 그거는 알아서 이제 협조해가 하는 기고.
그런 건 알아서 해.
예. 자, 그렇죠. 쓰레기. 없을 때 왔네요. 없을 때.
저는 왔는데요.
저희 유튜브 이름이 어딥니까?
예. 통영로기입니다.
그 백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황이 틀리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제 다 치웠는가 봐요. 누가. 아.
그걸
쓰레기 치울게요. 제가 쓰레기 치울게요.
이거는 누구 먹고 하면서 치우대요, 아니.
예?
새끼들이 누가 아니라? 치운다 말이야.
아, 이거 아저씨 거 아닌가 봐요. 제가 버려.
이게 뭐 늦게 몇 장
왜 이 전갱이가 이렇게 오래 나오지? <laughs>
안 먹고
아웅. 아까, 아까 쓰레기 있다며.
이거, 이거, 아, 갖고 가시면 좋고요.
이거? 쓰레기라, 예.
응. 갖고 가시면 좋아.
예. 이쪽도 이만큼 해갑니다. 야, 또 있네. 뭐, 군데군데 이 낚싯줄 이거. 와. 낚싯줄이 이게 심각하네. 자, 방파제 입구입니다. 입구.
낚싯줄이 바람 타고 여기까지. 아, 낚싯줄 이거 좀 조심합시다. 와, 진짜 또 있다요. 와, 낚싯줄이 생각외로 심각합니다. 그 뭐 갈매기나 고양이나 뭐 이런 데 다리에 이 감기면은 못 풀어요. 이게 얼마나 이 사람 손으로도 안 끊어지는데 수생생물이나 이 동물들한테 엉키면은 치명적입니다. 지금 이게 바람 타고 이 날라다니네요. 이게 그러다가 바닷속에 또 빠지고. 낚싯줄 심각하네, 심각해. 좀 잘 챙겨 갑시다, 낚싯줄. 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예,
일단 잘 한번
나중에 봬요.
예. 아, 구독자님도 많이 만나고 쓰레기도 줍고.
낚시하는 아저씨들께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라고 말할 거예요.
쓰레기를 버리면 지구가 오염되고 쓰레기를 많이 주워야 합니다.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쓰레, 그리고 무엇이든 아껴 써야 합니다. 쓰레기를